필승! 안녕하십니까, 필승모터스의 백상희 대리입니다. 오늘 제가 가지고 온 차량 쌍용의 G four 렉스턴 차량 하나 가지고 왔는데요. 자, G four 렉스턴 같은 경우에는 남자들의 심장을 굉장히 울리는 그런 차량인데, 왜냐하면 차량이 굉장히 큼지막하고 그 다음에 또 각져 있어 갖고 굉장히 남성다움을 뽐내고 있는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 세부사항부터 말씀드리면은 이 차량 이천십팔 년형으로 나왔고 키로수 현재 구만 킬로 정도 달린 연식 대비 키로수 상당히 괜찮은 차량입니다. 또한 이 차량 외판 교환 한 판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 하체랑 엔진, 미션에서 오일 누유 한 방울 없는 차량이기 때문에 성능 올 양호 차량이라고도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이 차량은 이 점 이 사륜 헤리티지 등급으로 나와 있고, 헤리티지 등급 같은 경우에는 G four 렉스턴에서 굉장히 상위에 위치하고 있는 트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거의 빠진 옵션 없이 정말 많은 옵션 들어가 있고 특 옵션으로 around view까지 들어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주차하기도 편한 차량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저희가 이 차량의 판매 금액을 현재 이천삼백삼십만 원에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전달해 드리고 있습니다. 앞쪽부터 설명 한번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헤드라이트 뭐 백화 현상이나 아니면은 뭐 깨짐 없이 잘 들어가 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아래쪽 안개등 쪽에도 굉장히 좋은 컨디션 유지하고 있습니다. 자, 앞쪽에 보시면은 전방 감지기랑 이렇게 앞쪽에 전방 카메라까지 있다는 건 around view까지 있다는 거를 말씀드리고 있는 거니까 한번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전반적인 외판 상태 굉장히 좋습니다. 또한 색깔 역시 그냥 일반 화이트가 아닌 약간 진주색으로 들어가 있는 화이트여서 굉장히 고급스럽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 검정색 차량이랑 이 진주색 차량이랑 호불호가 조금 많이 갈릴 것 같긴 한데 개인적으로 저는 이 진주색 차량도 괜찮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앞 타이어 같은 경우에는 지금 한 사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 컨디션 유지하고 있고, 휠 상태 역시 너무나 좋은 컨디션 유지하고 있고 끝쪽에만 조금의 생활기스 있습니다. 자, 인치가 한 이십 인치 되는 휠이기 때문에 휠도 굉장히 큰데 휠 하우스 자체도 굉장히 커서 휠이 조금 작아 보이는 효과가 있네요. 자, 이쪽 사이드 미러에도 사이드 리피트 문제없이 잘 달려있고 기스 이런 부분은 조금 보이고 있긴 하지만 전 차주분께서 칠해놓은 모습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앞쪽 휀다부터 뒤쪽 휀다까지 외판 상태 한번 보면요. 외판 상태도 상당히 좋습니다. 저희가 광 한번 내고 들어왔던 차량이라서 굉장히 좋은 컨디션 유지하고 있고요. 이 차량 또 말씀드리는 건 사륜 모델이기 때문에 힘 역시 굉장히 강해서 뭐 뒤에 트레일러나 아니면 캠핑용으로 쓰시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외판 상태 정말 뭐 문콕 보이지 않고 좋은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순정으로 이렇게 사이드 발판이랑 그다음에 위쪽에 roof rack까지 있어갖고 세차하실 때도 이렇게 올라가서 닦을 수 있으니까 굉장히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뒷타이어 같은 경우에도 한 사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고 뒤휠 역시도 굉장히 좋은 컨디션 유지하고 있지만 조금의 기스는 보이고 있습니다. 자, 렉스턴 차량의 휠 같은 경우에는 크롬휠로 나오기 때문에 겉에서 봤을 때 굉장히 멋있는데 이거는 단점이 하나 있다면은 관리를 정말 잘 해주셔야 돼요. 저도 지금 에스엠 세븐에 크롬 도장을 해갖고 관리를 하고 있는데 관리가 좀 쉽진 않더라고요. 그렇지만 관리해 주시면은 굉장히 삐까번쩍한 휠을 가지고 있을 수 있습니다. 자, 뒤쪽으로 보시면은 G4 렉스턴 이렇게 엠블럼이 들어가 있고요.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후방 카메라, 그 다음에 후방 감지기까지 들어가 있는 특옵션의 차량인 점 뭐 확인 부탁드리고, 트렁크 역시도 전동 트렁크이기 때문에 한번 눌러주시면은 이렇게 잘 열리고 있습니다. 자, 제가 이 열 시트는 반쪽은 접어놨습니다. 이렇게 접었을 때 이 정도의 적재 공간이 나오고 있다고 보여드릴 수 있고요. 전반적인 상태 굉장히 깔끔합니다. 칠 인승은 아니고 오 인승 차량이기 때문에 적재 공간 뭐 싣고 다니시기에는 굉장히 넉넉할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자, 이 차량 같은 경우에도 적재 공간이 넓기 때문에 캠핑용으로도 이용이 가능하시긴 한데, 한 가지 아쉬운 거는 이 열 시트랑 맨 뒤에 트렁크 공간이 맞지가 않아 갖고 눕기에는 조금 불편할 수도 있다는 점은 참고 부탁드릴게요. 자, 운전자 쪽 측면 한번 보겠습니다. 운전자 쪽 측면 외판 상태, 뒤쪽 휀다부터 앞쪽 휀다까지 외판 상태 한번 볼게요. 자, 외판 도장 관리 정말 잘 해놓으셨네요. 딱 하나 흠집 하나 보이는 거 있으면은 이 앞쪽에 돌빵, 문콕도 아니에요. 그냥 돌빵, 손톱, 손톱에 한 십분의 일 될 것 같은데 저 돌빵 하나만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지금 저랑 같이 외판이랑 휠, 그 다음에 타이어 상태 한번 보셨는데 안쪽으로 들어가셔서 어떤 옵션을 갖고 있는지, 헤리티지 등급에는 얼마나 좋은 가죽이랑 옵션을 갖고 있는지 들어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네, 이렇게 이 열 시트에 탑승을 하였습니다. 자, 가죽 상태 굉장히 좋습니다. 일단 이렇게 퀄팅 들어가 있는 부분 역시 굉장히 멋스럽게 느껴지고 있고요. 가죽 해지거나 아니면 찢어진 부분 없이 좋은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팔걸이 쪽에도 이렇게 어, 굉장히 좋은 컨디션 유지하고 있고요. 이쪽 보시면 컵홀더까지 있으니까 어, 뒷열 뭐 승객께서는 굉장히 편리하게 쓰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일단 보이는 송풍구 쪽에 이렇게 옵션 들어가 있고요. 차량 특옵션이죠. 이백이십 볼트 이렇게 단자함이 들어가 있는 점 보여주고 있습니다. 카니발 같은 경우에도 저 이백이십 볼트 단자가 옵션으로 들어가요. 추가 옵션으로. 그렇기 때문에 어, 이 차량에 들어가 있는 옵션 굉장히 좋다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또 쌍용 차량 같은 경우에는 폴딩이 두 번이 됩니다. 지금 이쪽에 보시면은 자, 이렇게 한번 폴딩하고 한 번 더 폴딩이 가능하니까 굉장히 넓은 수납 공간 갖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것 같고요. 어, 이제 이렇게 이 열 시트 저랑 같이 한번 보셨고 일 열로 가셔서 얼마나 좋은 상태 유지하고 있는지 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네, 이렇게 일 열 시트에 탑승을 하였습니다. 일단 쌍용 G4 렉스턴의 스마트 키는 이렇게 생겼고요. 어, 뭐 아까우신지 이렇게 비닐에 좀 쌓아두신 모습이 보이고 있네요. 자, 버튼 시동 한번 눌러주시면은 시동 한 방에 굉장히 잘 걸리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 지금 현재 계기판상의 실키로수 구만 삼천팔백칠십팔 킬로미터, 알피엠 부조현상 없고 계기판 경고등 없는 굉장히 좋은 엔진 갖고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G4 렉스턴 같은 경우에는 쌍용에서 나오는 시그니처 에스유브이이기 때문에 어, 굉장히 많은 옵션 들어가 있는데, 일단 일 열에 양쪽 다 전동 시트 들어가 있는 점 보여지고 있고요.
주행 전 전좌석 안전벨트를 착용해 주세요.
그 다음에 신경을 굉장히 많이 썼어요. 이렇게 부분 부분 퀼팅 가죽 들어가 있는 부분들이 굉장히 쌍용에서 신경을 많이 썼다. 그렇기 때문에 쌍용에서 처음 나왔을 때 신차 판매율이 굉장히 높았습니다, 이 차량이. 그리고 운전자 쪽에 메모리 시트랑 그 다음에 여러 가지 옵션이 있는데요. 이쪽 제가 한번 찍어서 드릴게요. 이렇게 주시고, 자, 이쪽에 수많은 옵션들 한번 보시면은 브이디씨 차체 제어 버튼, 측후방 감지기, 경사로 밀림 방지, 그 다음에 차체 이제 차선 이탈 방지, 측후방 감지기, 그 다음에 트렁크 around view 버튼 보이고 있는 점 있습니다. 이쪽에 메모리 시트 들어가 있는 점 보이고 있고요. 이쪽에 보시면은 일 열 같은 경우에는 전부 다 오토 윈도우로 들어가 있는 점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자, 위쪽부터 설명 한번 도와드리면요. 이 차량 실내 등도 엘이디로 굉장히 잘 나오고 있고, 어, 이거 트니까 굉장히 밝아서 틀고 영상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대시보드 쪽 한번 보여주시면은 흠집이나 오염 없이 굉장히 좋은 컨디션 유지하고 있고요. 내비게이션 한 뼘보다 더 되는 정말 큰 내비게이션 갖고 있고, 앞쪽이랑 뒤쪽에 카메라 있었고 측방에도 카메라 있으니까 around view까지 이렇게 들어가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한 핸들 조향 시에 드라이빙 어시스트까지 들어가 있는 점 보여지고 있고요. 어, 그 아래쪽 보여주시면은 이렇게 뭐 공조기 버튼 들어가 있는 점 보여주고 있습니다. 제가 차량 탑승하면서 라디오랑 공조기 테스트 해봤는데 냉매 정말 충분했고 뜨거운 바람도 정말 잘 나와서 공조기랑 오디오 상태도 굉장히 좋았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아래쪽 보여주시면은 일 열에는 통풍 시트, 그 다음에 열선 시트까지 들어가 있는 점 보여지고 있고요. 그 아래쪽에는 넓은 수납 공간이랑 같이 몇 가지 단자함이 들어가 있습니다. 자, 기어 상태 자, 미션 상태 한번 보면요. 미션 상태도 디젤 차량인데도 상당히 좋습니다. 보통 디젤 차량 같은 경우가 어, 미션 변경 시에 울컥거림이나 아니면 핸들 떨림, 아니면 뭐 알피엠 부조가 있을 수 있는데 지금 뭐 이 차량 알피엠 부조도 보이지 않고 있고 미션 상태 굉장히 좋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쪽에 보시면은 이제 전자 파킹, 사이드 브레이크, 오토 홀드 기능이 있고요. 사륜으로 변환 아니면은 상시 사륜 아니면 이륜으로 변환할 수 있는 오프로드 기능까지 추가가 되어져 있습니다. 컵홀더 역시 뭐 일반적인 그냥 스타벅스나 이런 커피 같은 경우에는 들어갈 수 있는 크기로 이 구 컵홀더 들어가 있고요. Armrest도 이렇게 깊숙하게 들어가 있는 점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스티어링 휠 쪽 한번 보여주시면요. 스티어링 휠 가죽 상태도 굉장히 좋습니다. 현대랑 기아랑 틀리게 이 스티어링 휠 가죽을 굉장히 좋은 가죽을 사용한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왼쪽에는 뭐 핸들 열선 기능, 음성 인식, 그 다음에 핸즈프리 기능이 있고요. 오른쪽에는 이렇게 크루즈 컨트롤 기능, 그 다음에 볼륨 리모컨 기능이 있습니다. 그 뒤쪽으로는 오토 라이트, 오른쪽에는 오토 와이퍼까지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차량 상태 굉장히 좋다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쌍용에서 이렇게 엘시디 클러스터를 이용하는 경우에는 많이 없는데 내비게이션 말고도 이렇게 계기판에도 큼지막한 내비게 이렇게 엘시디 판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차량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저랑 차량 미션 상태랑 가죽, 그 다음에 옵션 상태 한번 보셨고요. 나가셔서 엔진 소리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네, 이렇게 본넷 열어봤고 엔진 소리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차량 엔진 소리까지 한번 들어보셨습니다. 디젤 차량임에도 굉장히 조용하고 정숙하고 규칙적인 소리 내고 있었는데요. 이 차량 지금 제가 솔직하게 말씀드리면은 차량 금액이 너무 저렴하게 나왔어서 제가 살까 지금 좀 고민 중에 있어요. 그렇지만 조금 더 뭐 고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에스유브이가 마침 하나 사고 싶긴 했었는데 차량 상태 굉장히 좋네요. 네, 이 차량 세부사항 말씀드리면요. 이천십팔 년형에 키로수 구만 삼천 킬로미터 뛴 연식 대비 키로수는 조금 더 타긴 했지만 그래도 나쁘지 않은 차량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 점 이 사륜 엔진으로 나와 있고 헤리티지 등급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상위 트림이라서 들어갈 수 있는 옵션들은 정말 다 들어가 있는 것 같습니다. 거기다가 이 차량 외판 교환 한 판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에 하체랑 엔진, 미션에서 오일누유 한 방울 없는 성능 올 양호의 차량이기 때문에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더욱더 추천드리는 모델이기도 하고요. 저희는 이 차량을 이천삼백삼십만 원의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전달 드리려고 합니다. 자, 저희가 G4렉스턴 말고도 다수의 차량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 G4 렉스턴이나 다른 차량 구매 의사나 문의 의사, 문의사항 있으시면은 우측 상단에 대표번호로 전화 주시면 되고요.
어, 코로나 시국 때문에 비대면 탁송거래도 굉장히 많이 하고 있습니다. 탁송거래 전에 하부, 엔진, 미션까지 다시 한번 꼼꼼하게 체크해서 여러분들에게 전달 드리니까 그 부분 걱정하지 않으시고 전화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한 가지 더 말씀드리자면은 이 차량 정말 남성다움이 느껴지는 차량이기 때문에 정말 남자다운 분이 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필승모터스의 박상희 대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